월가 전체가 숨죽이며 모니터를 응시하고 있다. 그리고 화면에 글자가 뜬다. 이 순간부터 시장은 아무도 모른다. 진짜로 모른다. 연준조차 모른다. 왜냐면 이미 가격에 반영됐는지 아무도 장담 못하기 때문이다. 연준은 매번 양적 완화를 시작할 때 얼마 살 거다, 얼마나 빨리 살 거다, 어떤 자산을 살 거다를 공개한다. 그런데 발표는 연준이 해도 반응은 시장이 한다. 그리고 시장은 늘 그랬듯이 예측 불가의 결정체다. 어떤 날엔 드디어 큐이다 하고 불꽃놀이, 어떤 날엔 에이 이미 알았어 하면서 시큰둥. 그래서 연준은 설문조사까지 한다. Primary dealer, 자산운용사, 은행 등 죄다 불러 모아서 너넨 큐이 얼마나 예상함? 을 묻는다. 중앙은행이 설문 돌린다는 사실 되게 인간적이지 않아? 세간의 오해와 달리 양적 완화는 돈 뿌리기 쇼가 아니다. 목표는 하나, 장기 금리 인하. 학계에서는 양적 완화는 금리 내리고 인플레 올리는데 효과적이다고 말한다. 근데 현실에서 십 년 넘게 보면 미 연준, 일본은행, 유럽중앙은행 전부 목표 인플레 이 퍼센트를 맞추지 못했다. 왜 그런 걸까? 해답은 간단하다. 돈이 실물 경제로 안 간다. 양적 완화로 돈을 풀어봤자 그 돈은 다시 투자시장으로 돌아간다. 그 돈으로 주식 사고, 그 돈으로 채권 사고 등등. 결국 양적 완화는 경제를 자극하기보다는 자산 가격을 밀어올리는 효과가 더 강하게 나타난다.